구독해 구독해 너무 늦기 전에 구독해 구독해.
일단은 오늘은 뭐 할 거냐면 팽이버섯 요새 유행한다는 그거 있잖아요. 나도 한 번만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진짜요? 언제적 유행인데요? 2020년이네? 근데 그때는 죽어 있었어서. 아니 잠깐만, 그러면 꿀젤리를 하자고? 꿀젤리 그냥 페트병에 꿀만 있으면 된다고? 그래? 꿀젤리 만들어볼게. 일단은 저처럼 따라하지 마세요. 꿀 먹을래? 어?
야야야야야야, 야 이걸 꺼야 되겠다.
됐다 됐다. 이걸로 끄면 된다. 이걸로 끄면 된다.
오, 넘친다고야.
여기.
이거나 기름이나 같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네, 진짜 알았어, 안 된다.
어머 씨불다.
내 사고뭉치라서 그냥 나 진짜 마음이 불안하다.
저거 넘치면 진짜 다리 녹는다.
그러니까 알았다고 알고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알았다 알았다.
이거는 네가 보고에서 해갖고 올 테니까 네 저거 해라.
손에다가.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팽이버섯 저거 해라. 은지야.
아니 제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팡머니 유튜브가 이 안 나오잖아요. 언지는 여기서 만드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주고 싶은데 옥수 위험하거든. 다치면 내가 책임질래?
숭머니 마.
아이크. 그러니까. 이 왔어 마마짱. 어?
안 뜨겁나?
어머니 얼음이 됐는데요, 꿀이. 잠시만, 꿀 한번 먹어볼까? 쪽단데?
너무 오래 해서 그랬나?
이건 제일 약신데 이건? 한 번 더 하자.
아니, 꿀 조금 더 넣으면 되지 뭐 하면서 하기는.
넌 여기서 팽이버섯 만들고 꿀젤리는 팡머니가 부엌에서 만드는 거 화면 따자.
아 그럴까? 인원중계로 해놓을까? 이거 너무 갈색인데? 뭔데? 젤리가. 오! 젤리! 이거 봐봐, 젤리! 젤리! 젤리 됐네, 젤리 됐어. 이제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리지널 불닭으로 만들어 볼 테고, 이 시청자가 준 소스가 있는데 설탕 1, 간장 1, 고추장 1, 불닭 소스 취향 넣어가지고 후추 툭툭 뿌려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대. 어머니께서 그거 다 만드셨어요?
아니 일단 가라.
그거 하고 계실 때.
될 수도 없겠다. 이거 원래 지리치면 안 된다. 근데 이거는 지리치면 될 수가 없다. 누가 지리치면 또 그걸로 했댔더라.
네, 어머니.
일단 가라. 자기 방법도 보니까.
고추장은 많이 안 할게요. 이렇게 소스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엄마가 하고 있는 그것이 지금 못이 됐다니까 지금.
달고나다 지금.
될 수도 없다.
아, 내일 또 해야 되겠네 이거. 나 근데 망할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디? 일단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자. 이걸로 한 3단계로 불을 올려. 3단계로 불을 올리면 얘네들이 쪼그라들기 시작할 때 Y에는 불닭소스만 싹 이렇게 올려. 그래가지고 이거를 불닭소스랑 같이 이렇게 쫙쫙 하고 녹는다. 조금만 조금만 넣습니다. 에라이 씨불닭. 비빔 소스를 넣어볼게요 여기에는. 아뜨 씨. 냄새는 개쩌는데? 한번 먹어볼까? 별로다. 아, 여기에 이제 시청자가 알려준 건 여기다가 후추를 뿌려야 된대. 한번 먹어볼게. 이거는 원래 레시피. 야, 미친 존맛이다. 오! 불닭 소스에 버터가 들어가서 개맛. 네티즌의 맛은 과연 어떨지. No! 따봉! 엄마 겁나 맛있다 지금. 일단 이거는 비빔면. 비빔면 no! 개존맛. 약간 좀 뭐지? 이건 불닭 소스거든. 그렇게 조금 매운데 맛있음. 이것도 괜찮지?
응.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건 시청자가 가르쳐준 거. 간장, 설탕, 그거 고추장. 맞지?
응.
이게 진짜 맛있지? 근데 미쳤음. 진짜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 아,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진짜. 개 존맛. 와, 미쳤다 진짜. 좋아 좋아 좋아, 보자 보자 보자.
따라 먹는다. 그거다 이제 내가 먹으려면 또 물에다 담가놔.
아이고 여시다. 아,
엽겠다.
진짜 엿됐네.